예쁘죠? 이제 숙소로 버스 타고 갈 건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비 온다면서? 따라라란딴. 안녕하세요. <laughs> 그, 그럴까? 어. 야, 초콜릿 개미쳤다.
저거 진짜
그니까. 줄이 엄청 긴데요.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볼, 보겠습니다. 네. <laughs> 맛있겠다. 한 <laughs> 삼십 분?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이거 안 돼.
도전.
오, 우와. 트리다.
어디? 아,
어. 여기가 어디죠?
클랑. 클랑.
<laughs> 저기요. <laughs> 여기가 어디지? 아니.
내가 아는 게 없어.
음, 개 귀여워.
아, 이것도 유명, 얘네 상징이잖아.
아,
이게 미니 유럽 옆에 있대.
아 진짜? 오, 너 좀 이, 이게 그거잖아. 그 미술관에 있는 그 작가.
오.
르네 마그리 마 르네 마그리떼.
우리 지식이 조금 조금씩.
<laughs> 쌓이고 있네. 와, 여기서 줄 서 있. 하나는 Queen's Favorite 하고. <laughs> 야, 나 너랑 찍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아, 다른 사람 찍었어.
지금. <laughs> 아,
리에주는 그 자체로 맛이 충분하고. 그러면 이건 리에주로 할까?
브리셀이. 어, 리에주를 그냥 하고 브뤼셀을 Queen's Favorite으로.
그냥 하고,
좋아. Yes. Thank you. 와. 오줌 싸개 동상도 크리스마스.
근데 이거 가운데 손가락 하는 거야?
어머, 어머. 나도 가끔 그래. 나도 내킬 때만 사. 아, 여긴 거야?
그러게. 프랑스가 아니었나? 벨기에 거였나? 안 돌아갑니다. 사정.
채영아, 하나 사.
아, 뭐 사지? 사지.
얼굴 비춰줘, 채영아.
나 보여?
아니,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보이지?
너가 얘를 봐야 돼. 야, 잠깐만. 또 나올 것 같아. 아니, 너가 거울로 나를 봐야지. <laughs> 너 그냥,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응.
너네 구독 안 했지?
<laughs> 너도 유튜버?
가끔? 그냥 여기만 열어놓는 건가, 이거?
헐. 음. Thank you. 음.
포르투갈 에그타르트.
먹어보겠습니다. 아저씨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이게 고르지 못해, <laughs> 그치?
어. 진짜 랜덤이네.
완전히. 너무 귀여워. 아저씨.
안심이 한번 먹어요. 네.
저희 딴 거 나왔어요. <laughs> 그걸 여기서 알았어요. 저희 유퀴즈 보고 플랑 시킨 건데 이런 이상한 치즈빵 주셨어요. 어때 이건 맛이?
예?
이게 바로 오줌 싸는 강아지?
오줌의 진심인 나.
그니까. 응. 짱했습니다. 그니까. 미니 로댕입니다. 옆에 서봐. 얼마나 작냐면요. <laughs> 아, 무료 엘리베이터예요, 이게.
아.
너무 좋은데? 어. 짠! 저희는 미니유럽 앞에서 피자를 먹을 거예요.
어, 이거 클순이.
어, 야, 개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미니유럽에 오시면 꼭 피자 드세요. 짠! 미니유럽에 들어왔는데요. 비가 지지게 많이 <laughs> 내려요.
아이.
아, 잠시만.
아, 안 돼.
음! 피자 하나 먹는 사이에 비가 갰어요. 영상이야. 일로 걸어와봐.
내 나라.
<laughs> 잘해놓는 건. 완전 멋있어. 저희 원래 겐트 가려 했는데요. 갔다 왔어요. 음. 너무 귀여워. 야, 뭐야. 너가 날 잡았어.
내가 이겼다. 미니유럽 어땠어?
미니유럽 개재밌어. <laughs> 여러분, 미니유럽 진짜 강추합니다. 아이고.
우리가 거기서 제일 잘 놀았을걸?
<laughs> 저희가 제일 잘 놀았고요. 피사의 사탑에서 꼭 사진 찍으시길 바랄게요. 오. 귀엽다. <laughs> 몬테사츠입니다. 예쁘죠? 오, 저희는 뜨끈한 국물을 마시러 더 누들바라는 곳에 왔는데요. 스파이시 스키.
이런 면이야?
<laughs> 모든 게 예상을 깨고 있네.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음, 맛있다.
그냥 국물만 마시면 좀 매워.
음, 음. 음. 어제보다 예쁜 것 같아요. 와. 금호상가에서 먹는 저희의 두 번째 와플, 두 번째 맞냐? 두 번째 와플입니다. 아빠랑 마셨던 거 생각난다. 짠! 짠! 하나 빼고 다 마셨어요. 이건 너무 맛없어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짠! 저희의 세 번째 와플입니다. 저희는 오늘 룩셈부르크로 가는 날이에요.
아니, 삼박 사일 진.
<laughs> 이게 말이 되나요? 제 삼 박 사 일. 채영이는 지금 사 일 동안 놀러 오는데 <laughs> 티셔츠 두 개 가져왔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여러분?
야, 이렇게 지하, 트램 타러 갈 때 개편하잖아. 결국 내 옷 입었잖아.
<laughs> 하겐다즈, 어머, 커피도 나. 음, 에, 맛있지?
Hold up.
네, 룩셈부르크에 도착했습니다. 대중교통이 공짜고 좋습니다. 안내방송이 참 부드럽네요. <laughs> Hi.
Ah, bonjour.
Bonjour. 채영이 아까 목도리 예쁘다고 칭찬받음. <laughs>
할아버지, 하와이.
할아버지 かわいい. 여기서 저희는 소세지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간다. 와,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오, 너무 멋있다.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와! 오, 예뻐.
오. 스케이터 유진.
아, 나 혹시 엉덩이 젖었니?
어떡해. 휴지, 휴지.
제 가방 안에서 물이 새서요. 지금 <laughs> 라지에이터 이렇게 모든 거를 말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밀만두? 어, 밀만두. 얘는 돼지 목살입니다. 맛있겠다. 오. 어때? 음. 짠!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이 두 개인데요. 밥을 먹고 두 번째 거에 왔습니다. 우와, 눈사람이다. 짠!
Channel.
아, thank you. 제가 약을 먹어야 돼서 부탁드렸더니 아저씨께서 갑자기 아침을 해주셨어요. 음, 친절하시다. 네, 잘 먹다 갑니다. 짠! 핫초코 마시러 왔어요. 완전 신기하죠? 얼굴이 빵빵해져. 짠, 전 크리스마스.
어, 크리스마스 예쁘다.
그치?
흔들리는데? 아니지?
어, 딱 됐다.
오, 와.
와, 귀여워.
와.
너무 좋아. <laughs> 음.